서연이 인기 투표.
서연아 아직 기다려. 엄마 준비해줄게.
기다리세요.
아직 여기 많단 말이야. 아직 많단 말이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직. 자, 서연이가 골라.
언니, 근데 저쪽 문 앞에다가 이렇게 깔아놓고 얘가 여기서 출발하게 한 게 좀 더 객관적이지 않을까요? 안 그러면 얜 지금 지 팔에서 제일 가까운 거부터 잡잖아. 이러면 안 되네. 재세연. 저기 제 친구도 저기 있네. 벌써 출발하면 안 되지.
아니, 아직. 엄마가 인형 세팅하면.
<laughs>
알았어. 골라 서연이가 1, 2, 3대.
아, 짜증나.
여기 놓을까?
아, 출발했어.
출발! 서연아 골라. 어떤 인형 좋아?
1등. 진이 인기 투표. 누가 제일 좋아? 얘 아니야?
아,
얘랑 놀 거야? 얘가 1등이야?
여기 인형 많잖아, 서연아. 아, 많다. 서연이 뭐 고를 거야?
너무 많아. 누굴 잡지?
누구 할 거야, 서연이? 국민 애벌레?
와, 친구들 많네. 누가 제일 좋아?
고르고 있어.
고민했어. <laughs> 오, 출발했어. 오, 멍멍이가 좋아? 오, 멍멍이 좋아요?
시바짱 좋아? 또, 그 다음에 2위는?
오,
코지, 코.
오, 좋아. 멍멍이 좋아.
또, 2위는 다 치워. 아유, 그게 좋아.
오, 기린 좋아요.
3위는 누구 할 거야?
야, 푸 의외로 인기 없다.
호랑이가 좋아?
아유, 좋아.
아, 또 수염 뜯을 거야?
이젠 누구?
이제 끝났어?
오, 푸.
안 고르는 것 봐.
칫솔이 포보다 칫솔이 좋아? 앙. 불쌍한 푸. 코가 없어질 때까지 농락당했는데.
버림받았구나. 버림받았구나.
저란. 최서연, 박수. 아, 잘했어요. 박수. 박수. 그래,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응?
서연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사주신 거 한번 흔들어봐.
오.
할머니 할아버지가 사주신 거.
이렇게 팬 서비스를 해줘야지 다음에 또 들어와.
우와.
안 하냐? 고모랑 아까 잘했잖아요. 우. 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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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랑. 안녕 안녕 안녕. 오, 완전 쌩하는데. 아까 많이 갖고 놀았어? 지겨워? 책 볼 거예요. 이 책 볼 거야. 얘는 책 보는 걸 좋아한 게 아니고 책을 뽑는 걸 좋아한 것 같던데. 우와. 책 펼쳤어. 우와. 책 먹어. 책은 마음의 양식. 먹어. 이? 아유, 이뻐라. 우와, 거미가 뿅 튀어나왔네. 무당벌레네. 야, 곤충이 많네. 나비도 있네. 예쁘다. 아, 예뻐. 아, 이 책 뜯으면 되게 아까울 것 같아. 다 봤어. 우와. 한 번 더. 5, 2, 2.
다음 책. 오, 위에 있는 책 볼 거야? 아이고. 아이고, 진아 조심. 와, 오리책. 이거 아니야? 오, 놀이방. <gasps> 책 두 권 볼 거야? 이야. 아주 야무지게 펼치네. 책이 잘 안 아, 오리 뽑아. 이야, 오리 뽑았어.
아니, 이제 잘 뽑아요, 퍼즐.
<laughs> 이야. 근데 오리가 다 이산가족이에요. 없어, 두 마리밖에.
다 바라바라요.
<laughs> 앙, 노란 오리 먹어.
서연아, 여기도 있다? 퍼즐 책.
이야. <laughs> 표정 봐. 북이네. 우와, 무당벌레네. 자동차.
이렇게 해야지, 서연아. 서연아, 봐라. 자동차 떨어졌다.
우와. <laughs> 웃는 거.
서연아, 이거 해봐. 포도. 자, 여기. 포도. 오! 떨어졌네.
우와. 포도네. 이야. 우와, 북도 나왔네.
옳지.
이야, 잘한다.
자,
또 뭐가 남았어?
이제는 갈색 곰돌이.
이야, 곰돌이 이쁘다.
서연아, 곰돌이 여기. 곰돌이도 띄워줘. 무당벌레.
무당벌레 할래?
오, 멍멍이다. 아이, 예뻐.
무당벌레 떨어졌다, 서연아.
우와. 오, 지가 무당벌레 뺐어.
어휴.
우와.
이번엔 딸랑이, 노란색 딸랑이.
오, 잘한다.
자, 딸랑이 뛰어봐, 서연이가. 여기 있다. 어?
아. <laughs> 날로 먹었네? <laughs>
자, 이번에는 꽃.
곰돌이 뽑아주세요.
곰돌이 여기 있잖아, 서연아.
나 곰인형. 곰돌이가 뭔지 아직 모르나? <laughs> 어우, 재밌어. 책 갖고 노는 거 재밌어. 야, 이제 책장도 참 잘 넘긴다. 우와. 언니 같네. <laughs> 재밌다, 그치? 아이, 재밌어. 어. 우와, 붕붕 자동차네.
그건 뭐야? 북이네. 파란색 북이네. 아, 재밌다. 빨간색 무당벌레, 파란색 북. 무당벌레 예쁘다. 오, 오. 이야, 빨강 파랑이네? 진이 센스 좋다. 빨강색이랑 파랑색 잡았어. 야, 센스가 있는데? 색감이 아주 센스가 좋아. <laughs> Red and blue야? 역시.
몸매 관리는 도전자의 케이크에 푹 빠졌습니다.
무당벌레. 북.
결국 강매호 심사위원에게 조력까지 당하게 되네요. 후보들의 심사평을 들어볼까요?
응, 날라갔어. 음. 오. 야, 이 퍼즐북 재밌구나. 잘 갖고 노네.
김성희 심사위원 또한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박진우 씨 국을 먹으니까 우리 개인 가고 싶은 생각이 나네. 다시 개인 거리 가고 싶은 생각이 날 정도로
심사위원들을 감동시킨 최고의 요리가 있었다면 옥사르부는 최악의 요리도 있었습니다. 심사위원은 탈락해야 할 마스터셰프 코리아 최악의 요리를 지금 공개합니다.
앞차를 끌고 돌아가시면 됩니다.
이번 테스트에서는 탈락자가 결정됩니다. 마스터셰프 키친에서 첫 탈락자가 나올 테스트의 주제는 최악의 요리 3위는 면 요리 미션에서 나왔습니다.
까꿍. 야, 얌전하게 책 보고 잘 노네. 거울 볼 거야? 어, 예뻐. <laughs> 오. 야, 뭐 하는 거야? 이야, 필요 없어.
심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요리 2위에 올랐던 박진우 도전자.
아, 팝업 진짜 주지 마.
심사 걱정입니다. 불안해하는데요. 마음에 드세요?
이야, 뭐 거미네.
심사위원들이 보기에 대단한 기록입니다.
귀여운 거미네.
결국 최악의 요리 2위를 만들어내요.
와.
아까 그 음식 먹었을 때 기분은 누가 못 먹는 음식 같았던 것 같아요.
뭐야, 뿅 튀어나오네?
뭐 흔히 얘기하는 잔간통 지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간만 맞으면 그냥 먹을 수 있는 게 음식이 아니거든요. 음식은. 이번 미션의 주제는 한국의 고유 식재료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재료가 제일 쉬울 것 같아요? 콩나물.
아이고, 안 나와.
쉽게 한번 쉽게 하면 떨어질 것 같고.
아까 나왔는데.
서문기 씨 어떤 음식 만들고 계세요? 김치 리코타 치즈를 곁들인 한국식으로 콩나물 샐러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식 드레싱을 뿌려서
오, 옳지. <laughs> 우와. 지금 손가락 까딱까딱하니까 그림이 뿅뿅 튀어나오네? <laughs> 오, 옳지, 잘한다.
홍기 씨 앞으로 나오세요.
<laughs> 옳지?
이렇게 콩나물 샐러드에 김치 리코타 치즈를 곁들인 함홍기 도전자가 최악의 요리 2위에 꼽힙니다.
야, 머리 쓰는데.
심사위원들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요.
오늘 본인이 만드신 요리가 정말 내 콩나물을 얘기할 수 있어요?
잘 안 돼 또? 괜찮아. 계속하면 돼. <laughs> 오, 나왔다. 오, 잘하네. 이야, 오, 삐에로 잡았어. 오, <laughs> 나온다, 나온다.
세 번째, 함홍기 도전자의 요리에 뭐가
<laughs> 진짜. 얘가 손으로 까딱까딱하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손 빼면서 이게 쏙 들어가. 그럼 이거 잡으려고 하는데 없어. <laughs> 또 이렇게 해서 나와. 또 잡으려고 하는데 손으로 누르고는 없어. 그러고는 날 보고 쉬고는. 오, 오, 머리 쓴다. 양손 했어.
최동걸 도전자
옳지. <laughs>
준비합니다.
어우, 끈기 있다. 역시. 잘한다.
그림이 나와? 삐에로가 나오지, 서연아.
어, <laughs>
상자에서 삐에로가 나오지. 짠 하고.
옳지?
<laughs> 손으로 박으면서 조절하고 있어.
최악의 요리는
아, 됐다. 오, 나왔네?
없습니다.
잡았다! 삐에로 잡았다. 오, 얘 끈기 있다. 우와! 오, 잘했어! 오, 잘했어.
박수.
박수! 잘했어요. 박수!
이게 뭐예요?
삐에로 어디 갔어?
잘했어. 박수. 삐에로 잡았었어. 우와. 오, 잘한다, 이제.
우와.
우와, 박수!
박수.
잘했어요. 오, 잘했어.
삐에로 나왔네, 서연아.
오, 삐에로 잡았어.
옳지.
오, 잘한다. <gasps> 이야, 똑똑하다. 오.
그것도 다 먹으려고 있는 한 접시에다가 전식, 분식, 디저트.
이야, 잘한다. 어, 삐에로 없네?
뷔페 가서 때린 요리 아닌가 정말 진정으로 담아가지고 말씀하십니까?
오, 이제 확실히 익혔어. <gasps> 이야, 이 진짜 스폰지 같은 학습 능력.
그거를
오, 이제는 금방이야. 옳지?
이렇게 나가고, 그치?
<gasps> 우리 서연이 똑똑하다.
메인 디시 나가고.
내 찍은 지 이거 10분도 안 됐는데. 5분 됐나? 이 책 갖고 놓은 거? 이야.
쓰레기통에 버려지는 도전자의 요리 중에는
후식.
우와, 좋은 거 찍었다.
심사위원은 많은 공격을
딴 물에다가 주고
이야. 너무 잘한다. 끈기 있네.
직접 음식을 먹고 평가해야 하는 심사위원들의 난무를 베풀고 있지만 요리에 있어서만큼 심사위원들은 그 누구보다 냉정하게 가혹하게
어? 여기 있던
맛이 없어요.
목만 어디 갔니?
도전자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던 심사위원들의 퍼레이드.
목만 진이가 뜯었어? 삐에로?
평소에 깨끗할까 요리하신 적 있어요? 계속 그렇게 했으니까. 여기는 마스터셰프 아니에요. 재료 하나하나에 최선을
삐에로? 삐에로 나와라. 어? 없어. 진이가 빼줘야지.
맛이
삐에로 어딨지?
심사가 포장마차 국수 정도 맛이었어요. 그렇게 거짓말하려고 좋은데 음식이. 근데 식사의 타임을 들어봐요. 이분은 재료에 대한 예의가 없어요. 이분은 이까지 올라와갖고 지금 올라가시면 어떡해요? 어떻게 올라왔어요? 이때까지 남의 재료를 뺏겼어?
오. 끝. 잘했어요. 끝.